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삼월 이십이일 수요일 한양대학교 올림픽체육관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김종빈입니다. 세상에 너를 증명하라 이천이십삼 KUSF 대학농구 U-리그, 오늘 남대부 한양대학교와 단국대학교 두 팀 간의 경기가 펼쳐질 텐데요. 손대범 해설위원과 이 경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단국대학교의 라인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송재환, 이경도, 최강민, 이두호 그리고 송인준 선수입니다.
네.
한양대학교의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신지원, 박민재, 김선우, 표승빈, 박성재 선수입니다.
네.
두 팀 간의 이번 시즌 첫 번째 맞대결 출발했습니다. 돌아섰습니다. 좋은 위치. 왼쪽 빼냈고 코너 석점, 석점!
아우, 출발 좋아요.
예.
네.
한 차례 막아주고 공간을 열어봤습니다. 그대로 레이업 득점!
아하, 네.
자, 박성재 선수가 돌파하는 과정이었는데 턴오버 발생했고요. 공격 넘어왔습니다. Mid-range jumper bank shot 득점!
아우, 좋네요. 네.
중앙에서의 공격 작업 돌아 들어갑니다. 박민재 레이업, 박민재 득점, 두 점 성공.
아, 좋아요. 네.
Top에서 왼쪽으로, 자, 안쪽으로 들어가기 쉽지는 않습니다. 외곽 그대로 올려놓습니다. 석점 시도 득점.
아우, 좋아요. 네. 자, 아직 리듬을 타지 못하고 있는 한양대고요.
예, 그리고 골 밑에서 두 점을 집어넣었습니다.
자하, 네.
단국대학교의 득점.
아,
외곽에서 파고듭니다. 인사이드 돌파, 레이업 득점.
아, 좋았어요. 네.
일 쿼터 경기가 육 분이 흘렀습니다. 이제 사 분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자, 단국대도 좋은 찬스를 잡은 거에 비해 득점이 없는데요.
예, top에서 석점 성공!
자, 아허, 네.
한양대 공격. 자, 멀리 돌아왔습니다. 좋은 위치. 돌아서면서 멀어지며 던졌습니다.
아, 좋아요.
점퍼 성공. 단국대학교의 공격 송재환 넘겨줬습니다. Top에서 좋은 위치인데요. 석점 성공!
오, 좋아요. 네.
깔끔하게 송재환. 왼쪽으로 연결, 주춤. 좀 더 들어가는 선택. 어렵게 올려놨습니다.
오호, 야, 네.
득점 성공! 경기 다섯 점 차. 자, 안쪽 투입이 됐는데요. 단국대학교의 공격 기회입니다. 골밑 비어 있습니다. 두 점 마무리 성공!
아하, 좋아요. 네, 잘 봐줬죠?
예. 자, 빠르게 표승빈, 표승빈 득점 성공!
아, 좋아요. 네.
Shot clock 꺼져 있습니다. 삼 초 남겨놓고 던져봅니다. 아하, 들어가지 않았고 다시 한번 이번에도 득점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하, 네.
자, 일 쿼터 종료됐습니다. 단국대학교가 이십일 대 십사 한양대학교를 일곱 점 차로 앞서갑니다.
네.
자, 이 쿼터 출발했고 한양대학교의 공격 기회입니다. 다시 한번 중앙으로 연결했습니다. 외곽에 있습니다. 치고 들어가서 엘보 지역 주춤하다 올려놨습니다.
어, 잘 봐줬어요.
득점!
돌면서 외곽. 자, 먼 거리, 먼 거리 석점 성공!
이야, 네.
김주영 선수의 석점포입니다. 좌중간에서 안쪽 들어왔습니다. 자유투라인 점퍼 뱅크 shot 득점!
아, 좋았어요. 네.
단국대학교는 이제 반칙이 또 발목을 잡지 않게 조심해야 할 텐데요. 피해냅니다. 오른쪽 던져봅니다.
자, 네.
들어갔습니다. 조민근의 석점!
어, 계속해서 좀 공략을 해보고 있는데 잘 안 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좌측에서 열렸습니다.
아하, 네.
석점 성공! Shot clock 오 초. 시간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계속 달려오는데요.
아, 좋았어요.
좋은 패스였습니다.
네.
득점! 시간이 부족한데요. 돌려줬습니다. 오른쪽 코너 날려보냈고 자세 잡습니다. 석점!
오! 동점이네요.
들어갔습니다.
어.
선수들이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돌아서면서 던지는데요.
아, 좋아요.
깔끔합니다. 득점!
네.
상대 선수들도 앞쪽에 많이 올라와서 수비에 가담했습니다. 삼 초, 이 초, 일 초 남겨놓고 안쪽에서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공격을 준비해봤던 단국대학교였지만 이대로 스코어가 유지된 채 끝났습니다.
네.
삼십일 대 이십칠, 이 쿼터 종료입니다. 삼 쿼터의 첫 번째 공격 단국대학교가 이어갑니다. 빠르게 뿌려줬고요. 돌파, 그리고 왼쪽이 비었습니다. 오 초 남겨놓고 올라갑니다.
자, 네.
석점 성공!
자, 네. 오히려 주고 달렸다면 좀 매끄럽게 속공이 만들어졌을 거예요.
예, 자 빈틈 파고듭니다.
오, 네.
득점! And one! 쉽게 안쪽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데 손짓을 합니다.
자, 움직여줘야 돼요, 다들.
예. 박민재 던져봅니다. 우측 코너 석점!
하하.
박민재 선수가 풀어냅니다. 외곽으로 빼냈습니다. 좋은 위치 한 명 날려보냈고 자세 잡습니다. 석점!
자, 네.
들어갔습니다. 김선우 끊어내고 있는 나성호. 단국대도 빠르게 넘어왔습니다. 레이업 두 점 성공!
아, 모처럼 속공이 깔끔하게 연결됐네요.
그렇습니다. 바운드 패스 끊어줬습니다. 끊어내고 올라갑니다. 이경도. 이경도입니다. 이경도 두 점!
아, 좋아요. 네, 이경도. 자, 올라가야 돼요.
top에서 좀 더 들어왔습니다. 좌중간 코너, 코너에서 어렵게 올라갑니다.
와!
송재원 선수가 연결하는 과정 매끄럽지 않았고요. 한양대 역습 기회입니다.
오!
석점 득점! And one!
야!
단국대가 이제 입장이 바뀌었습니다. 송재원 돌파 과정 뺏겼습니다. 그리고 한양대학교의 공격 기회.
네, 지금은 가위바위보 할 때 나 지금 가위 낼 거야 라고 말한 건 똑같아요.
<laughs> 예. 아, 그만큼 한양대가 잘 읽어냈고 공격 기회까지 살려냅니다.
네. 자, 분위기 타네요.
문누리 빠르게 연결. 페인트 존에서 깊숙한 위치 두 점. 조금은 낮았던 슈팅 챙겨놨고 다시 한번 마무리를 합니다.
아, 좋아요. 네.
앞서 있는 상황 서두르지 않고 한번 들어가 보는데요.
어려운 자세입니다. 아, 두 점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김선우!
아, 김선우 선수.
단국대학교 밀고 들어갑니다. 먼 거리 달려왔고요. 외곽에서 쓰리 포인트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삼 쿼터 종료됐습니다. 자, 결국에는 한양대학교가 단국대학교에게 역전에 성공했던 삼 쿼터였습니다. 아직 경기는 사 쿼터 십 분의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두 팀의 경기 이제 마지막 시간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빠르게 패스 연결. 두 명이 에워쌉니다. 그리고 좌측에서 쏘아 올립니다.
자, 네.
빨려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바로 직전에 완벽한 득점 기회 같았는데 그 부분도 해결이 안 됐습니다.
그렇죠. 어, 좋았어요.
자, 그러자 한양대학교 표승빈 선수가 두 점을 해결합니다.
네.
어, 높게 날아올라서 잡아냈고요. 들어올립니다.
어, 좋아요.
득점!
네. 자, 신지현 선수가 너무 쉽게 공을 잡도록 놔줬고요.
예, 오른쪽 외곽포 터집니다.
오, 이번에 모처럼 좋았는데요. 그렇죠. 타임아웃 효과가 있었네요.
왼쪽 외곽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공간을 열어보는데요. 빈틈 노렸습니다. 두 점 마무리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좋았죠? 네. 자,
이경도 접어 들어갑니다. 이경도 빼냈고 그대로 던집니다. Catch and shot. 직접 리바운드 시도 골밑 두 점 성공.
오. 자, 네.
이제 단국대학교의 공격 기회인데요. 왼쪽 사십오 도 많이 열려 있습니다.
자, 네.
석점 빨려 들어갑니다. 최강민, 예, 안쪽 투입됐어요.
자, 시간이 없습니다.
몸으로 부딪혀 놓습니다.
자, and one을 만들어내네요.
들어갔습니다. 득점 and one. 최강민 shot clock 떨어지는 순간에 들어갔습니다.
자, 네.
최강민.
자.
그리고 올라가는데요. 김선우의 패스.
와!
박민규 넘겨줬고요. 골 밑으로 정확한 어시스트.
야, 움직임 좋았죠?
예, 조민근 넘겨줬고요.
아!
아하!
아, 아쉬운 선택이고요.
그리고 이 결과는 상대 득점으로 단국대학교가 올려놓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김주형 침착하게 숨을 골랐습니다. 이 구째 이 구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따냈습니다.
자, 하지만, 네.
한양대학교가 시간을 못 올려보내면서 이렇게 경기 종료됐습니다.
자, 한양대 일 쿼터를 생각한다면은 굉장히 극적으로 승부를 뒤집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네.